야, 위치 변환기, 위치 변환기, 위치 변환기 나 좋아. 내가 또 위치 변환기 마스터야.
탈모!
야, 나 방금 잡은 사람이 뭐가 이상한 것 같았는데? 오케이, 한 명 컷.
반동이다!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두 명 컷. 야, 여러분들 위치 변환기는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자, 알아서 처리해. 야, 나 좋은 생각 났다. 까마귀에다 불 붙이자.
가자!
원거리 조준샷.
뭐였지? 뭐였지?
아, 뭐야, 까마귀 불 안 붙네? 왜 패치당했어? 까마귀 불이 안 붙네? 버그인가? 야, 인트로 이거로 하자. 그래플 난사. 자, 허공에다 대고. 야, 갈고리 난사! 갈고리 난사! 갈고리 난사다!
이거나 먹어라.
이거 배틀패스 있어야 돼. 님들 이거 한번 해보실? 자, 오늘 콘텐츠. 아우, 시끄러워. 야, 소리 뭐야. 자, 여러분들 그만. 자, 여러분들 그만. 그만, 그만. 멈춰, 멈춰. 자, 오늘 콘텐츠. 요즘에 배드워즈에 추가된 키트가 하나 있지 않습니까? 바로 도도새. 아, 요거 아닌데. 아무튼 루시아라는 키트가 이번에 추가가 됐어요. 이 키트 능력이 뭐냐? 때린 데미지에 비례해가지고 사탕을 얻습니다. 그 사탕을 여러 개 모아가지고 자원으로 바꿔먹을 수 있어요. 그게 서로 공유가 돼요. 심지어는 아군뿐만 아니라 상대방한테까지 <laughs> 공유가 됩니다. 그러니까 상대 걸 내가 뺏어올 수도 있는 거야. 자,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는 클랜원 4명이서 이 피나타 하나 가지고 최대한 원기옥을 모아가지고 과연 자원이 얼마나 들어올지. 예, 지난번 생방에서 그거 하다가 서버 터졌었죠. 자, 일단 시작하자마자 버그 걸렸. 오케이, 오케이. 자, 옆집 러쉬 가겠습니다. 자, 양털사 돌격 앞으로 때려. 다 잡아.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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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몰래 캐, 몰래 캐.
넌 못 지나간다.
죽었어!
야, 저거 캐는데 시야 가리는 거 진짜 와. 와, 개인주의 플레이 와.
제 겁니다.
오케이, 옆기지 점령. 옆기지 점령하고 럭키블럭.
안녕하세요.
테프 나쁘지 않아. 여기서 이거 써.
이거나 먹어라.
이렇게 사탕이 들어오죠. 일로와, 일로와, 사탕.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야, 저거 후구들만 쓸 수 있다는.
뭐였지?
오케이, 1대1이다. 얘들아, 다이아 모아, 다이아 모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게 그냥 킬하지 않더라도 데미지만 입히면 일단 사탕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불인텐트가 사기야. 나오미야, 나도 껴야.
멈춰!
그러니까 뭐 보인 것 같다. 잠깐만요. 뭐 보인 것 같다. 황금 낫 같은 게 보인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가?
응, 아니야.
야, 우리 팀 녹화 망삐리.
맛있다.
야, 우리 기지 털린다. 기지 털린다. 양털 깔아. 오, 뭐야. 야, 뭐가 막 죽어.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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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야, 방금 내 티셔츠가 보인 것 같다. 응, 몰라 캐. 응, 몰라 캐. 야. 야, 위치 변환기, 위치 변환기, 위치 변환기 나 좋아. 내가 또 위치 변환기 마스터야.
탈모!
야, 나 방금 잡은 사람이 뭐가 이상한 것 같았는데? 오케이, 한 명 컷.
반동이다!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두 명 컷.
야, 여러분들 위치 변환기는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자, 알아서 처리해. 알아서 처리해. 그렇지. 야, 나는 2명 잘랐다. 할 거 다 했어.
이거나 먹어라.
오케이, 3명 컷. 야, 사탕 너무 달아. 사탕 70개. 오케이, 아까처럼 아까 좀 숨겨놔 이렇게. 야, 우리 점점 점점 지하로 가는데? 자, 사탕 모두 넣으세요. 자, 사탕 싹 다 넣으세요. 그래, 올라가는 게 만들. 올라가는 길이 없어요. 야, 나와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심상치 않은데?
레드가 노랑 깼고. 자, 여러분들 레드 침대 깨면 안 됩니다. 레드 침대 깨는 순간 저희 데미지 못 쌓아요. 야, 봐줘, 봐줘. 일부러 막 지는 척 좀 하면서, 어? 진짜 지면 안 되고 일부러 막 지는 척을 좀 하라 이 말이야. 안녕하세요, 선생님.
인간이 가장 큰 공포.
잘 가세요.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야, 기지 가서 깽판 치지 마. 살아 돌아와야 돼. 쏘지 말라고. 오케이, 가시고. 적당히 때리고 튀어. 적당히 때리고 튀어. 적당히 때리고 튀어. 우리 죽으면 안 돼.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도망가, 얘들아, 도망가. 일로 와. 잘 가시고. 야, 나 오늘 되는 날 같은데? 나 이 판에만 위치 변환기 6개 썼는데 6개 다 맞췄어. 싹 다 낙사야. 사탕, 사탕, 사탕을 내놔라. 오늘은 할로윈이야. 사탕을 내놔. 아니야, 킹만이 할 수 있어. 저희는 어차피 한 번도 안 죽을 거기 때문에. 야, 풍선사, 풍선사, 엔더 진주사. 야, 나 좋은 생각 났다. 까마귀에다 불 붙이자.
기모티!
오, 화염, 오케이. 자, 이 상태로 불 인챈트니까 까마귀에다가 불을 붙여서 날리는 거. 영혼에다가 불을 붙이자.
이것은 수류탄이요!
불 붙은 영혼. 그렇지, 일로와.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쏘지 마세요. 나는 연구팀 직원입니다.
원거리 조준샷.
뭐였지? 뭐였지?
아, 뭐야, 까마귀 불 안 붙네? 왜 패치당했어? 까마귀 불이 안 붙네? 버그인가? 우와, 야, 잠깐만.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와, 나 순간 당황해가지고 풍선 못 쓸 뻔했어. 야, 저기다가 트랩을 깔아놓네? 암살자 뭐야? 선생님들, 여기 상대편 기지거든요? 야, 이거 테슬라 뭐야?
안녕하세요.
우리 팀 테슬라가 왜 레드 기지에 있어? 사탕 1000개. 자, 1000개까지 모였습니다. 1000개까지. 아, 1100개? 1100개? 약간 애매하다. 야, 좀만 더 하자. 좀만 더 잡아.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불 붙어라, 불 붙어라. 에메랄드 유지검. 에메랄드 유지검 선 넘었지. 불 붙어라, 불 붙어라.
현실 세계에 존재해선 안 될 쓰레기.
죽었어!
현재까지 모인 사탕 1300개. 1300개 한번에 깝니다. 카사! 다이아 27개에다가 에메랄드 43개.
오, 심상치 않은데?
에메랄드 40개가 한 번에 들어와요. 오케이, 바로 다갑에 에메갑바.
어림도 없다.
야, 2개 모자라. 2개 모자라. 저기요, 이거 버그났어요. 나 갑바가 안 보이거든?
기분이 너무나.
안녕하세요.
이거나 먹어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아이고, 안돼, 친구야.
귀여운 이 몸이 왔다. 오케이, 너 밴.
뭔 소리지?
힘 고소. 야, 고소까지는 고소까지 고소할만해. 이해해. 충분히 고소할 수 있어. 자, 우리 레드 친구들 얼마나 했을?
어?
와, 레드 한 명밖에 없네? 사람 많은데, 사람 많은데. 노랑 풀파티다. 야, 어떻게 4명이 다 있는 정상적인 팀이 얼마 없어. 오케이, 당근 탄약 128발 장전. 당근총 발사!
이거나 먹어라.
원거리 조준 사격. 나와 나와. 애를 나간다. 안된다.
도망가!
넌 못 지나간다.
어딜 가려는 거지? 내가 길을 없앴다. 절로 가! 야, 그냥 길 없애버리기. 저거 뭐야?
징.
저격. 아, 블랙홀까지. 이 악마들아, 악마들아, 그만해라. 아, 자기들 블랙홀에 자기가 갇혔어요. 이게 뭐하는 거야?
이거나 드셔.
날라가라. 그렇지. 오케이, 일단 여태까지 모은 것들 싹 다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06개에서 바로 1000개. 와, 어이 자네 어딜 가려는 거지?
이것은 수류탄이요.
오, 저걸 피해. 침대 막았어. 침대 막으면은
열려라 잠깐.
바로 오픈. 와우, 당근 로켓 대박. 오케이, 기지로 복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애들 탈주하겠다. 오, 야, 나는 암살자가 있었어. 야, 우리 팀 저거 당근 로켓 누구야?
안녕하세요.
오케이, 이번엔 사탕 1200개. 과연 몇 개가 들어올지?
제 겁니다.
다이아 25개에다가 에메랄드 39개. 야, 근데 아까 1500개 쓸 때랑 거의 차이가 없어. 45개에다가 플러스로 요거까지 꺼내면은 다이아 36개에다가 에메랄드 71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야, 말도 안 되는 능력.
오!
응, 유지 내꺼. 너의 유지는 내 손에 있다. 이제 유지도 없어. 도망가지 못해.
안녕하세요.
아, 디스코드를 주면은 키트를 준대요. 근데 우리 그딴 거 필요 없어. 캔디가 필요해. 우리는 키트 따위 필요하지 않다. 캔디를 내놔라. 우리는 오직 캔디가 필요하다. 아, 5000 로벅스 있다고? 응, 그런 거 필요 없어.
죽어라 이 거머리야.
자, 그럼 오늘 녹화 수고해주신 요 세 분한테는 제가 따로 사비로 키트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직접 해본 결과 1000개가 넘어간 순간부터는 에메랄드 수가 거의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거의 한 한두 개 정도 차이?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은 댓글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아주 감사할 것 같고요. 다음번에 또 보자.